안녕하십니까. 성주방송의 이지현입니다. 지난해 12월 한 달간 쓰레기 무단 투기를 집중 단속한 결과 총 40건의 위반 사례를 적발하고 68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성주군은 올바른 생활 쓰레기 배출 문화와 생활 속 클린 성주 만들기 정착을 위해 지난 2014년 12월 한 달간 읍면과 합동으로 14개 반 84명의 단속반을 편성해 읍면 소재지 위주로 계도 단속 활동을 실시했습니다. 더불어 읍면별 주요 시가지 및 소재지뿐 아니라 쓰레기 불법 투기 사각지대에 있던 하천과 제방 등에도 집중 단속을 병행해 무단 투기 40건 적발 및 행정지도 6건, 과태료 부과 34건 및 680만 원의 과태료를 부과했습니다. 또한 쓰레기 상습 투기 지역 30여 곳에는 클린 꽃밭을 설치했으며 마을 공한지와 주차장, 회관 옆 공터 등에는 5곳의 마을별 클린하우스를 설치하는 등 쓰레기 무단 투기 예방을 위한 근원적 해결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쓰레기 불법 투기가 근절되지 않고 있어 미관 저해, 쓰레기 수거 비용 증가 등의 여러 문제가 야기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쓰레기 종량제 사용 및 생활 쓰레기 분리 배출 등에 대한 보다 강도 높은 군민의식이 필요해 보입니다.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면서 불법 건축물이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성주군은 지난해 불법 건축물 지도 단속을 통해 총 54건의 건축물을 적발했고 39건에 대해 시정명령을 내렸으며 15건은 고발, 2건은 추인했습니다. 이 가운데 현재까지 23건이 시정 완료됐으며 29건은 시정 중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13년에 적발된 불법 건축물이 40건임을 감안했을 때 불법 건축물 수는 매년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에 따라 군은 지난해 1월 17일부터 12월 16일까지 불법 건축물 양성화를 위한 신청서를 접수받았고 군내 주거용 건축물 중 총 9건이 접수된 가운데 현재 5건은 양성화가 완료됐으며 3건은 현재 양성화가 진행 중입니다. 한편 정부는 앞으로 건축물을 불법으로 설계 시공해 사망사고가 발생할 경우 설계 시공 감리 담당자와 업체를 즉시 업계에서 퇴출하기로 했습니다. 최근 초전농협 임직원이 징계 해직 당하는 일이 발생했습니다. 초전농협 조합장 출마를 앞둔 A씨가 올해 예산안 책정을 문제 삼아 현 조합장의 문책을 요구하는 과정에서 농협 직원이 해임을 당했습니다. 초전농협은 지난해 11월 28일 2015년도 예산 1,000여 원을 편성해 대의원 총회에 상정했고 이 예산안에는 직원 후생복지비를 현행 10%에서 15%로 늘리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그러나 초전농협 대의원들은 올해 사업 추진 현황을 지켜본 뒤 직원 후생복지비를 인상하는 조건으로 보류시켰고, 이에 초전농협 권모 전무는 직원 후생복지비 인상분 5%에 해당하는 5천만 원 상당을 예비비로 전환해 2015년도 예산을 마무리했습니다. 권 전무가 직원 후생복지비 5천만 원 상당을 예비비로 책정한 데에 대해 초전농협 이사회는 허위 문서 작성 및 사문서 위조 등의 이유로 권 전무를 징계 해직한 것입니다. 농협 관계자는 본 예산에 못 들어간 것은 예비비로 책정하는 것이 일반적이며 이는 우리 농협뿐만 아니라 다른 농협도 비슷한 상황이라고 설명했고, 일각에서는 조합장 선거를 앞두고 입후보자 간의 과열 양상으로 인해 농협 직원이 피해를 보는 사례가 발생했다며 우려의 목소리를 냈습니다. 2014년산 공공비축미곡 매입 가격이 확정됐습니다. 2014년산 공공비축미곡 매입 가격은 벼 1등급 기준으로 40kg 포대당 57,740원으로 확정됐으며, 이는 수확기 전국 산지 쌀값 평균을 벼 40kg 가격으로 환산한 가격입니다. 이렇게 매입 가격이 확정됨에 따라 정부는 공공비축미곡 매입에 참여한 농가들에게 기지급한 우선지급금과의 차액인 5,740원을 1월 중으로 지급할 계획입니다. 한편 확정된 공공비축미곡 등급별 매입 가격은 특등이 59,640원, 1등이 57,740원, 2등 55,170원, 3등 49,110원입니다. 성주군이 지방재정운영평가에서 전국 최우수 단체에 선정됐습니다. 성주군은 행정자치부 주관 2014년 지방자치단체 재정분석평가 결과 두 개 분야에서 전국 최우수 단체로 선정돼 5천만 원의 재정 인센티브를 받았습니다. 이번 평가에서 성주군은 재정 효율성 및 재정 운용 노력 분야에서 최우수인 가등급을 받았으며, 이는 지속적인 지방세 징수율 제고, 민간 이전 경비 예산 절감 노력, 중기지방재정계획 반영, 투자심사 강화 등 계획성 있고 목적에 맞는 예산 편성과 집행 노력으로 이뤄낸 성과입니다. 지난 10일 성주 웨딩에서 대성초 총동창회 창립총회가 열렸습니다. 회원 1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이현학 사무국장의 사회로 진행된 이날 행사는 안건심의, 초대회장 및 임원진 인사, 단합의 시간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이날 배재만 초대회장은 대성이란 두 글자를 가슴에 안고 총동창회 창립을 위해 전국 각지에서 달려와준 동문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총동창회가 동문들의 편안한 안식처가 되길 희망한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성주 라이온스클럽 회원들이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라이온스클럽은 50명의 회원들이 매년 독거노인 및 불우한 이웃에게 연탄 배달과 교복 봉사사업 등 지속적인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지난 9일에는 실로암 노인 전문 요양원과 육아원을 방문해 약 80여 명의 어르신들과 아이들에게 돋보기, 안경 봉사활동을 하며 뜻깊은 시간을 보냈습니다. 최근 젊은 층에도 당뇨 환자가 늘면서 30, 40대 당뇨 망막증 환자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 당뇨 망막증을 예방하려면 무엇보다 혈당 관리가 중요하고 정기적으로 안과 검진을 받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요. 주중에 가까운 안과나 보건소에 들러 검진 한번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